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정화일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화일주는 어, 올해 운세가 그러면 어떨까요? 음, 우리가 사람들이 그 사주를 볼 때, 어, 재간을 먼저 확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어, 재간을, 어, 확인하기보다는 나의 뿌리를 먼저 보시는 게 사주가 신강한지 신약한지에 따라서 내가 그 돈을 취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그 길흉화복은, 어, 내가 신강하냐 신약하냐에 따라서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올해 을사년 같은 경우에 운세가 어떤지 한번 살펴볼 때, 어, 정화일주 같은 경우에, 어, 올해 을사가 들어오죠. 을사. 어, 모든 정화일주의 그 공통점은 뭐냐? 어, 을사다. 을이 뭐다? 편인이다. 어, 그래서 편인이 작용하면 식신을 극을 하죠. 그래서 건강을 조심해야 되고, 또 이 편인은 식신을 극을 해요. 그래서 말로 인한 구설수. 그 다음에 올해 을사년 같은 경우에 임묘진월에, 임묘진월에 목이 또 강해지죠. 그래서 그때 내적 갈등이 굉장히 많아지는 운이다. 음. 그리고 을사년은 이제 경금이, 어, 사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생지예요. 그래서 그 경금이 나한테 육친상으로 무엇에 해당되느냐에 따라서 그 경금을 쓰는 사람들은 희망적이죠. 그리고, 어, 정화일주 같은 경우에 정인은 목이에요. 목인데 십이운성에서 목은 병지예요. 음, 목은 병지고 그 다음에, 어, 을목은 욕지죠. 음, 자, 그랬을 때 제가 여기 써놨습니다. 음, 갑은 병지다. 을은 욕지다. 이렇게. 음, 그랬을 때, 어, 갑목은 정화일주 입장에서 갑목은, 어, 아무래도 병지에 들어가니까 어떻겠어요? 음, 이제 학교 가, 학교 가는 일이 좀 줄어들고 문서가, 어, 죽는 거죠. 문서가 죽으니까 특히 남자 같은 경우는 정화가 모친이잖아요. 어, 모친이 건강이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좀 신경을 써라. 음. 그 다음에 편인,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 우리가 문서잖아요. 문서인데, 어, 편인은 항상 갑자기 생각지도 않은 문서예요. 음. 그래서 문서, 그래서 우리가 도장을 잘 찍어라. 도장을 잘 확인하고 해라. 사인을 잘 보고 해라. 이렇게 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이 정화일주 입장에서들 보면 무토가 상관인데 사에 사주에 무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관이 강하게 있죠. 나도 강하고 겁재인 병화도 강하고 무토, 기토가 다 강한 해인데 그 중에서 내 사주의 을사가 무가 더 강하게 있죠. 근데 뭐 무토하고 보이지 않지만 기토, 정화, 병화가 굉장히 강해요. 그러면 뭐가 강해요? 나와 내 식상이 강한 것이다. 그러면 내가 신강해지면서 내가 신강해지면서도 식상이 강해지니까 이 정화일주 전체가 뭘 조심해야 되냐면 관계구설을 조심해야 돼요. 음. 그래서 어, 특히 또 신강한 사람들은 더 힘들어요. 신약한 사람들은 조금 나아요. 그래도 뿌리가 들어오면서 어, 나의 중심을 잡으니까. 근데 이 신강한 사람들은 원래 신강한데 더 비견겁재가 또는 시, 어, 식상이 왕하게 되면은 어, 내가 주변 사람들하고 시시, 시시비비가 잘 붙고 사사건건 부딪히고 경쟁관계에 시비수가 붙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많은 갈등이나 다툼, 분쟁 이런 게 일어날 수가 있죠. 그랬을 때 어, 우리가 신약한 사람들은 대부분 금수가 좀 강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금수가 강한 사람들은 화토가 들어오면 좋죠. 그래서 어, 사주의 금수가 좀 망했던 사람들, 그동안 너무 힘들었던 사람들은 어, 을사년에 어, 굉장히 그래도 조금씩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어때요? 굉장히 내적인 갈등이 심하죠. 내적인 갈등이 심하고 어, 그 다음에 을사년은 또 사회축 운동을 해요. 그리고 정화의 불꽃이 굉장히 화려하다. 을목편의 내적 갈등. 그래서 신살은 망신살과 겁살이 있어요. 그래서 어, 금수가 어, 강한 사람들은 좋고 어, 금수가 사주에서 약하고 목화가 왕한 사람들은 좀 힘들 것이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신강한 사람들은 뭔가 일을 벌리지 말아라. 근데 사업이가 오면서 내가 강해지니까 막 일 벌리고 싶어하고 자신감이 생기고 막 이러니까 어때요? 불법을 저질러서라도 내가 아, 그런 일을 막 시작하려고 할 것이다. 음, 그리고 이제 을사년에는 이제 어, 특히 이제 해수가 있는 사람들이 사회충이잖아요. 사회충이, 어, 사회충이기 때문에 사회충인 사람들은 또 이동 변화가 굉장히 많죠. 자, 그래서 정해일주. 정해일주는 어떻게 천을귀인이죠? 천을귀인이고 역마살이고, 그 다음에 항시 바쁘죠. 항시 바빠요. 역마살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올해 을사년에, 을사년에 사회충이다. 그래서 어때요? 갈등 분쟁이 생기고, 나쁘게 얘기하면 갈등 분쟁이고, 좋게 얘기하면 어떤 변화가 많아요. 이동도 많고. 왜? 얘도 생지고 모두 생지. 그래서 뭐다? 새로 아파트 입주하는 것도 새로 그 집에서 뭔가 새롭게 시작하고 새롭게 출발하려고 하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어때? 생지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나한테 뭔가 새로운 출발이다. 음. 시작이다. 어, 그런 변화다.
그런 변동이다. 그래서 역마살 두 개 만나니까 어때요? 굉장히 어, 움직임과 변화가 굉장히 강해져요. 그러니까 내가 추구한다기보다도 그런 일이 생겨요. 저절로. 그래서 새로운 기회고 새로운 도전이 나한테 오지만 신강한 사람들, 목화가 신강한 사람들은 나한테 부정적이고 갈등이 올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건강이 굉장히 약해져요. 없었던 질환도 생기고. 그래서 역마살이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굉장히 또 바쁘게 다녀요. 음, 그래서 신약한 사람들은 어때요? 새로운 출발이죠. 음, 자기 성장의 기회가 되고, 어, 을목은 또 기토를 극으라니까 어때요? 허리, 당뇨, 췌장, 뼈, 척추 등 어, 그런 게 어, 또 건강에 안 좋을 것이다. 자, 그래서 을목 편인이 들어오니까 어때요? 공부나 연구, 자격증 취득에 유리한 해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을목은 편인이니까 편인들은 몰입력이 되게 좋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굉장히 빠지게 돼요. 어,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또 거기 또 외롭게 어, 지적 능력이 향상될지 모르지만 또 고립을 할 수가 있죠. 음. 대부분 이 편인이 뭐냐면 동양철학, 뭐 또는 종교, 또는 예술, 음, 또는 명상 이런 건데 그런 거 보면 다 혼자 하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좀 유지하는 것이 좋겠다. 음. 그래서 만약에 정해일주가 이제 지지에 일지에 사해충이 있게 되면은 어, 내가 내가 뭐 해외 뭐 세미나로 어, 출장을 간다거나 발표를 한다거나 어, 또는 뭐 이사를 간다거나 그거는 이제 뭐 월지에 있으면 또 이제 그런 일이 생기고 어, 그렇죠. 자, 정묘일주. 아, 정묘일주는 어때요? 어, 굉장히 어, 아주 예민하죠. 음, 편인을 깔고 있잖아요. 갖고. 편인을 깔고 있다. 그래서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어요. 어떠한 분야에서 장인이죠. 그래서 정묘일주들이 공부를 이과 공부를 많이 해요. 음, 동양철학도 많이 하고, 그죠? 전문가 기질이 있다. 예체능 분야, 문학이나 교육, 예술 이런 쪽으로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정묘일주가, 정묘일주가 올해 을사년이 오면서 이 진토가 공협이 되죠. 묘진사로 공협이 돼요. 그러면 이것이 내 사주에서 어, 부정적인 것이 될 것이냐, 긍정적인 게 될 것이냐, 어, 그거에 따라서 이 진토가 또 뭐의 묘지냐, 임수하고 신금의 묘지잖아요. 그쵸? 어, 그것이 영향력이 틀려질 것이다. 그래서 편인을 일지에 가지고 있는데 그 편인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편인이 올해 을사년에 떴어요. 천간에 왔잖아요. 갑자기 생각지 못하게. 어. 그래서 뭐냐? 이 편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항상 미리 준비해요. 미리.
우리가 예를 들어서 철학관을 한다. 공부하면서 바로 철학 시작하는 사람도 물론 있죠. 뭐, 뭐 공부한 지 삼 개월도 안 돼가지고 경제적인 생활 때문에, 빈곤 때문에 내가 철학관을 열었다. 근데 내가 운이 흐름 좋을 때 열었어. 나의 실력과 상관이 없이 또 돈 잘 벌어요. 근데 편의는 뭐냐면 동양 사람은 사람들이 다 미리 공부하잖아요. 미리. 응. 노후 대책으로. 또 내가 좋아서 공부해. 이 편의는 내가 싫은 거 못해요. 절대로. 어. 그래서 어, 이 정묘일주 같은 경우는 올해 되게 운이 좋을 것이다. 내가 그동안 준비해왔던 것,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음. 또 근데 정묘일주가 또 현실사이잖아요. 아우, 은근히 말이 세요. 음. 그래서 어, 가르치는 쪽으로 하면 되게 좋죠. 음. 그리고 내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운이다. 정미일주. 자, 정미일주는 뭐 어때? 식신이죠? 어, 정미일주가 굉장히 사람이 좋아요. 잘 베풀고 또 재밌는 얘기도 잘하고. 그래서 그런데 어때요? 이 미중에 정화 내 뿌리가 있죠. 음, 미중에 내 뿌리가 있다. 그래서 식신도 있지만 내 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 주관도 굉장히 뚜렷해요. 근데 어때요? 화죠. 화가 강하다 보니까 성격이 좀 급하다. 음. 근데 올해, 올해 을사년에 이 미가 상문이에요. 그리고 어, 아까 정묘일주 했는데 정묘일주는 조격이에요. 음. 그래서 어, 이 상문이 있다 보니까 특히 어디에 되면 내 일지에 있으면 내 건강이 안 좋든지 내 배우자 문제, 식신과의 관계에 어떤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음. 부부 갈등이 좀 생기겠죠. 심각한 사람들은. 그러면 미중에 어, 미토가 상문살이니까 아유 부인하고 배 남편하고 이혼해야 되겠다. 이혼하고 싶다. 이혼을 결정했다. 어떻게 할까요? 결정하고 전화해요. 음. 근데 저는 이제 대수으면 이혼하지 말라고 하죠. <laughs> 어, 대수으면. 음. 제가 좀 보수적인가요? 음. 자, 그런데 이 정미가 올해 정화일주는 다 그래요. 올해 사화가 들어오면 이 사중에 병화가 있어서 겁재예요. 아, 경쟁심, 경쟁심이 생기고 승부욕이 강해지고, 어, 그러다 보니까 분쟁이 생기고 투쟁, 시비수, 또 질투 시비 생기고 손재, 탈재 이런 게 다 생기죠. 또 어때요? 가정 직장에서 경쟁이 센 거예요. 내 자리가 이렇게 하나 있어. 이렇게 있는데 어때요? 어, 정화 나도 가려고 그러고 병화도 다 이거 노린단 말이에요. 어? 다 여기에 자기가 앉고 싶어 하죠. 둘이 앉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내 사주에 또 있어. 어? 불이 또 있어. 정미일주. 여기 또 정화가 또 있네. 또 있어. 그럼 내 의자에 몇 명이 앉아요? 요것만 해도 세 명이에요. 그럼 어때요? 경쟁이 심해지고 직장에서 가정에서 경쟁력이 세지죠. 그러면 어때? 내가 피곤한 거예요. 우리 부인 입장에서는 건강이 안 좋죠. 어, 또 어, 을목이 뭐예요? 부동산이죠?
부동산이 어때요? 어, 돈이 묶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강한 정미일주는 미주 을목이 천간에 나왔기 때문에 내가 하던 일, 또 내가 하고 싶었던 일, 내가 하던 이런 것이 천간에 드러나니까 또 논문을 발표할 수도 있죠. 을목. 을목이 뭐 동양철학이잖아요. 음. 제가 아시는 분이 정묘일주예요. 아마 다음 학기에 아마 논문 쓰실 것 같아요. 지금도 계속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럼 자기가 그동안 오랫동안 해왔던 거 발표할 수 있는 그런 해죠. 자, 정사일주. 자, 정사일주도 또 세죠. 음. 자, 정사일주. 내가 비견겁을 가지고 있는 특히 겁재. 음. 그래도 비견을 가지고 있어도 어, 여기에 무경, 무경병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식신과 재와 겁재가 있으니까 아, 이 사람 굉장히 승부욕도 강하고 남한테 지는 거 싫어해요. 왜? 걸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 겁재도 깔고 있고. 오늘 또 어? 사가 내가 정사일주인데 또 사가 왔어. 그럼 어때요? 내 배우자 자리가 복음이죠. 그러니까 어때? 기존에 사귀던 여자하고 헤어지고 새 여자를 만나고 싶어한다. 음. 또 부분이 좀 시끄럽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어, 이 정사일주는 이게 비견력이 있기 때문에 활동적이고 어, 리더십이 있다. 근데 을사년이 어떤 편인이 오니까 시험운이 있고 합격운, 신약한 사람들은 합격운이 오죠. 또 문서와 관련 업무를 어, 또 내가 교수 하시는 분들은 학술 발표하고 석박사 학위 취득하고 문서는 좋아요. 미래 준비가 유리하죠. 왜? 신약한 사람들은. 근데 신강한 사람들은 어때요? 공부해도 자격증 따도 쓸데없는 자격증 따고 써먹지도 못하고 또 부모님 건강에 또 염려스럽고 가정사에 불미스러운 일이 있고 직장, 인간관계 구설이 낀다. 음. 아까 얘기했잖아요. 내 의자 하나에 세 명, 네 명이 달라붙으니까 서로 내 의자라고 싸울 거 아니에요. 음. 또 배우자와 이성 문제의 구설. 대운과 사주운에 따라서 또 인사형, 사신형, 사회충, 갑자기 어떤 변화 변동, 이사, 취업, 자녀운이 생기죠. 왜? 지금 내 사주에서 원래가 사가 있잖아요. 또 내 사주 단에서 신이 있다거나 뭐 대운에서 인이 있다거나 그러면 어때요? 인사신해가 발동하죠? 음. 그걸로 해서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다. 음. 정화일주들은 어쨌든 공통점이 부분, 갈등, 경쟁, 시비수 어, 그런 게 단점이고 좋은 점은 내가 하고자 했던 일이 잘 될 것이고 주변 사람들 도움을 받아서 내가 어, 좀 주변 환경이 좋아지겠다. 어, 너무 강한 사람들은 처음부터 삐그덕거릴 것이다. 그러니까 올해 벌써 어, 봄부터 지금 이제 입주 지났죠? 입묘진월이잖아요. 그때 뭐가 강해져요? 올해 을목이 오는 게 천, 천간에 뿌리 확실히 강하게 뿌리 박잖아요. 그래서 편인이기 때문에 입묘진월에 어, 그런 어떤 어, 좋은 일이 있는가 하면 어, 안 좋은 일이 그때 또 강하게 오죠.
자, 그 다음에 정유일주. 어. 자, 정유일주는, 아, 저, 아까 정해일주도 천을귀인이지만 정유일주도 천을귀인을 가지고 있죠? 인덕이 있고, 재물복 있고, 역마살이에요. 음. 자, 정유일주가 을사년에 사유축 운동하죠? 그래서 금기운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이렇게 금기운이 강해져요. 금은 뭐예요? 자동차, 금은보석, 금속, 기계, 자동차. 어, 지금 금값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금값이 뭐 육십몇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우, 세상에. 자, 신약 사주는 을사년에 정유일주, 정유일주 어때요? 사유축이 되면서 신약한 사주 어때요? 이 친구 주변 사람의 도움으로 내 돈이 커지죠. 어, 돈이 커집니다. 그래서 인덕이 있어요. 신강한 사람들은 아이고, 이 사화가 정유일주는 공망이에요. 이 사람을 믿었다가, 믿었다가 내가 도박해서 돈 날라간다. 돈 날라간다. 자, 일지가 삼합이 되죠? 사하고 유하고. 우리가 사유축 삼합이라고 할 때 유가 빠지면 어, 오리지널 삼합이 아니에요. 음. 사축은 어때? 가삼합이지. 가, 가삼합. 사유축이 있거나 유축이 있어야 우리가 금삼합이라고 해요. 그랬을 때에 어, 인덕이 좀 약해지고 고, 저기 그 공망이니까. 그래서 구설 관재수가 온다. 그래서 일지삼합은 어때요? 큰 변화가 온다 그랬죠? 그래서 어, 신금, 부인, 여자, 돈. 십이운성으로 이 신금이 사지예요. 사지. 그런데 이 유가 대표하는 게 신금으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결국 신금이 지지로 내려오면 유금이잖아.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사 년에 사 년에 어, 내 부인이 건강을 좀 조심해라. 음. 자, 그래서 어, 우리가 그 일지삼합이지만 내 뿌리가 약하면 결과가 약한데 그래도 사가 내 뿌리가 돼주니까 좋다, 을사년에. 자, 정축일주. 자, 정축일주. 어, 정축일주는 어때요? 을사년에 어, 사축 금국을 이루죠. 그러다 보니까는 금속, 철강 이런 쪽 좋고, 신약사주는 어때요? 어, 신약인 어, 정축일주. 신약인 정축일주는 좋다고 했죠? 왜냐면 그 축이 다 얼어 있잖아요. 음, 얼어 있는데 그 사화가 와서 다 뿌리를 내려줘요. 그래서 축 중에는 그걸 다 쓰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재산관리, 원래 정축일주들이 알더라고 구두쇠예요. 돈 잘 안 써. 애기들도 있잖아요. 정축일주들은 그 세뱃돈 받잖아요. 엄마 안 준대. 자기네가 다 관리한대요. <laughs> 그 어린 것들이. 어. 그렇지만 이 정축일주가 또 백호하고 탕화사이잖아요. 그래서 조후가 안 맞으면 어, 불조심해야 되겠죠. 또 을사년 사일축 금국으로 비겁이 들어서 내 성과가 달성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연봉이 좀 오를 것이다.
작년에 연봉이 안 올라서 어, 힘들었던 사람들, 어, 올해는 내가 뿌리가 내리니까 그 연봉을 좀 내가 올해는 어, 올리기 위해서 열심히 어, 일하겠다. 그래서 재물적인 어떤 그런 환경이 어, 내가 이루어지겠다. 사주가 신강하면, 목화가 많으면 어때요? 재물이나 인간관계 갈등이 굉장히 심해지겠다. 음, 그래서 신약한 정축일주는 주변 사람도 도움이 많이 받아요. 음, 주변 사람도 많이 도움받고, 어, 그 다음에 신강한 사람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되겠다. 음. 아, 편인, 문서 취득, 어, 승진, 명예회복 이런 쪽은 좋죠. 그래서 일반인들은 또 어, 이사도 가고 또 유산도 받고, 왜냐면 사, 사회축으로 제 에너지가 커지잖아요. 돈이 커진다고. 음. 그래서 유산도 받고 또 상속, 주거 또 이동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정축일주들은 내가 하는 것만큼 재물운이 좋아집니다. 음. 그래서 아마 어, 우리 정화일주들은 그래도 신약한 사람들은 좋고 어, 신강한 사람들은 좀 안 좋겠다. 그러면 어때요? 새로운 일 벌리지 말고 자꾸 벌리고 싶어요. 욕심이 막 생기거든. 비견겁이 왕이지만 욱해가지고 경쟁심이 강해져가지고 아 뭐야 나는 왜 이러고 있어 하면서 도전의식이 강해지거든요. 그런데 신약한 사람들은 해도 되지만 신강한 사람들은 사오미년 올해 잘못해서 시작하면 사오미년 묶입니다. 음, 그래서 어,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 정화일주에 대해서 쫙 한번 운세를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